요절 말씀은 24절하고 25절 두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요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24절을 보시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라는 단어가 성경에서는 자주 등장하는데, 이 진실이라는 의미는 참이라는 뜻이죠. 참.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참이 아니에요. 그림자라고 그랬죠. 이 세상 일은 그림자고, 하늘의 일, 하늘은 영적인 세계니까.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할 때는 영적인 세계를 두 번 또 거듭 썼으니까 이건 강조할 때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를 우리에게 떠올리게 하시는, 강조해서 떠올리게 하실 때 진실로 진실로. 왜냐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건 다 진실이죠. 주님이 뭐 내가 진실로라고 말할 때만 진짜입니까? 그래서 이제 영적인 세계에 말씀을 하시는 걸 좀 더 강조하실 때 쓰는 용법이고요. 이 24절 말씀은 방금 우리가 봤지만 영생을 얻는 얘기, 영혼 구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딱 두 가지를 언급하셨어요. 영혼 구원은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것. 이게 영생의 두 가지 조건입니다. 그래서 24절은 영혼 구원에 대한 메시지고 25절은 부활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24절은 살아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일. 여기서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것. 이거는 우리가 세상 목숨 이 살아있을 때 반드시 해야만 되는 거죠. 죽고 나는 그런 것을 할 기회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살 때 영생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두 가지를 해야 될 일이고, 25절은 사실은 우리가 깊이 실천을 해야 될 일은 없지만 24절을 제대로 산 사람, 그러니까 육신으로 있을 때 생명을 영생을 얻은 사람들, 영혼 구원을 얻은 사람들은 자동빵으로 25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 살아나다는 거는 부활을 얘기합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거니까 이게 부활이죠. 그래서 이제 영혼 구원과 부활, 영생과 부활, 이 두 가지 주제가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건 방금도 우리가 짚어봤지만 살아있을 때 이 부활을 맞으려면요, 살아있을 때 해야 될 일이 내 말을 듣고, 내라는 건 우리 주님이죠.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내 말을 듣고라는 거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러니까 로마서 10장 17절이 자연스럽게 떠올라야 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 말씀이죠. 내 말을 듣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여기서 믿고 라고 표현을 하지 않고 듣고 라고 표현을 한 게 이게 하늘나라 동사 중에 아주 가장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듣다라는 말을 썼습니다. 칠판에 보시면 아쿠오, 이 아코라는 단어를 듣고 또 25절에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 들을이라는, 듣다라는 동사입니다. 아코. 근데 성경사전을 보면 뜻이 몇 가지 있는데 거기 썼죠? 이 아코라는 단어는 듣다, 그 다음에 귀를 기울이다, 알아듣다, 깨닫다, 이런 네 가지 뜻이 있는데 네 가지가 다 상통하는 거죠. 의미가 다 있습니다. 알아듣다, 귀를 기울이다, 깨닫다. 결국은 깨닫는 것을 하나님은 듣다라는 단어로 사용하시길 즐겨하십니다. 듣다. 깨닫는 거죠. 그래서 내 말을 듣고 라는 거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고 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대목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달을 줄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그게 영생을 얻는 비결이니까요. 그럼 반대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영생을 얻는다는 보장이 없는 거죠. 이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거보다 중요한, 영생을 얻는 비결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24절은 25절과 이렇게 짝을 이루어서 상호 연관 관계가 있죠. 왜냐하면 24절하고 25절이 동떨어진 문장이 아니죠. 살아있을 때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이 25절 죽어도 무덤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살아난다는 겁니다. 산에 가면은 산소들이 많습니다. 서울에도 저 미아리 고개 넘어가면 망우리 고개에 수많은 묘가 있죠.
거기 다 죽은 사람들이 들어있지 그 속에 뭐 산 사람들이 들어있겠습니까? 묘 속에는 죽은 사람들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묘라고만 생각하지 않고 24절이 선행됐잖아요. 살아있을 때 주님을 믿은 사람들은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죽는 순간 영혼과 육체가 분리가 돼서 육체는 무덤 속에 우리가 장사를 지냈지만 영혼은 하나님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랬다가 부활이라는 건 뭐냐? 그 하나님 앞으로 먼저 가 있는 그 영혼들이 죽은 그 시체들과 결합을 하는 거죠. 그게 부활입니다. 부활은 영혼도 있어야 되고 육체도 있어야 돼요. 근데 24절에 영생을 얻는다는 거는 거기 꼭 육체가 있질 않아요. 영혼의 구원이거든요. 영생은. 영혼의 구원이기 때문에 육체는 언급을 안 했어요. 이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절묘한 그런 창조 기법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됩니다. 그래서 그 영혼들은 갈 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틀림없는 거는 우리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은 사람은 좋은 데로 가는 거죠. 영생을 얻었으니까 좋은 데로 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간단합니다. 부활의 조건 둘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부활의 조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살아있을 때 평소에 아들의 음성을 들은 사람만이 부활에 참여한다, 이겁니다. 아들의 음성을 듣는다는 게 우리 신앙생활에서 첫 번째로 중요한 덕목이죠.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습니다. 영생을 얻는 얘기고 부활을 얻는 얘기니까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습니다. 지금 이러한 그 영혼구원과 부활, 특히 이 부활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예화를 한번 든 적이 있으세요. 구약성경 에스겔서 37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소위 그 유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른 뼈 처럼 살고 있다. 그런 마른 뼈들의 환상, 마른 뼈들의 이상이라고 제목을 붙인 에스겔서 37장 12절을 보시면요. 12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13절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중요한 말씀이라 강조하셨죠. 무덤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이 종말 얘기죠. 부활 사건을 얘기하니까 이건 종말, 마지막 심판 때 얘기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 하나님은 무덤을 여시고 거기서 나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영혼하고 결합시키는 거죠. 먼저 하나님 앞에 가 있는 영혼하고 죽은 시체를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니까. 그래서 꼭 무덤에서 결합시키지 않고, 예를 들어 그 사람을 이렇게 가루로 만들어서 바다에다 뿌렸다. 그럼 바다에서 올라오죠. 계시록 20장에도 있죠. 어느 곳에서 죽었건 간에 하나님은 영혼과 그 육체를 결합시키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오늘 말씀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 하나님 생명을 받은 자, 영생을 얻었고 부활이 약속된 사람들의 삶의 특징이 있어야겠죠. 삶의 특징. 첫째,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의 영적 뜻을 깨우쳐야 한다. 이 부분이 오늘날 세상 교회들에겐 닫혀 있습니다. 너무 쉽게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게 뭐냐? 성경을 천독을 하더라도 무슨 말인지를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비결을 얻질 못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성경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말씀의 영적 뜻을 깨닫는 거다. 너무나 간단하고 쉽게 우리가 이렇게 해석하지만 이걸 몰라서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지구상의 99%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또 우리는 행복할 줄 알아야 돼. 이 음성을 듣고 산다는 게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우린 그거를 밥 먹듯이 하고 살잖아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 그 다음에 영생을 얻은 자들의 특징. 잘 들으세요. 첫째, 이 세상에 미련이 없어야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고 보장받았는데 뭐 미련이 더 있겠어요? 이 세상에 미련이 남아있다면 아직 그 사람의 믿음은 들떨어진 겁니다. 연약한 겁니다. 두 번째, 절망하지 않아야 되죠. 영생을 얻은 사람이 무슨 절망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어떤 일을 닥쳐도 절망을 극복해야 되죠. 왜냐하면 영생을 갖고 있는데. 전에 제가 한번 젊었을 때 들었던 설교인데, 예를 들어 누구한테 1,000억 원을 상속을 받았어요. 그래서 1,000억 원을 상속받으러 지금 가고 있는데 길에서 어떤 사람이 날 따귀를 때렸어요. 그게 아플까요? 지금 재산이 1,000억 원이 생기는데 누가 나를 뺨따귀를 때렸다. 그게 아프겠어요? 따귀를 맞아도 기쁘겠죠? 적절한 예인지는 몰라도 영생을 얻은 사람이라면 그게 확실히 영생을 얻은 걸 확신한다면 어떤 일이건 건 슬퍼하거나 절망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생을 얻은 자의 세 번째 특징, 위의 것을 생각할지 알아야 된다. 골로새서 3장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2절에 3절에 이는 너희가 죽었고 라는 거는 2절에 있는 땅의 것 얘기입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1절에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영생을 얻은 사람들, 구원 얻은 사람들은 위의 것을 찾아라. 왜냐하면 땅의 것은 너희가 죽었고, 죽일 것이 아니라 죽었고, 과거형이에요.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땅의 것을 죽여야 돼요. 그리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 이게 영생을 얻은 사람들의 특징이라. 자, 그러면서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요. 그 25절에서는 이제 무덤 속에 묻힌 사람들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 그렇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는데 그 비결이 뭐냐면 26절에 보시면요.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다. 이겁니다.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서 그 속에 그 생명이 늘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죽었어도 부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29절에 보면 두 가지 부활 이게 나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해서 예수를 믿지 않거나 또 신앙생활을 했더라도 오늘 24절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걸 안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부활은 하되 심판받기 위해서 지옥 가기 위한 부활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혼은 고통이 없어요. 그래서 심판을 받기 위해서 우리 영혼의 육체를 살려서 붙여주면, 그래서 생명의 부활로 오는 사람들은 그 부활의 기쁨을, 영생의 기쁨을 몸으로 느끼는 거죠. 그게 행복해할 수 있죠. 또 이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 사람들은 그 고통을, 영원한 고통을 느끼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살려서 영혼하고 붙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두 가지 부활이 있는데 그 차이점은 뭐냐? 선한 일을 행한 자, 악한 일을 행한 자, 이렇게 구별이 되는데, 선한 일이라는 거는 간단합니다. 24절에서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이게 선한 일이죠. 신앙생활은 복잡할 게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천국에서 살고, 그런 두 가지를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에서 심판의 부활로 고통을 당한다는 너무나 간단하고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한복음 5장 말씀을 통해서 영생과 부활에 대해서 알려주셨으니 이 말씀에 그러한 비결들이 우리 영혼에 잘 접목되어서 모두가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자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